우리 오늘 마지막 송년주일인데 우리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앞뒤 좌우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오늘 마지막 주일이고 오늘은 또 당회가 있는 주일입니다. 뭐 매년마다 우리가 다 그렇게 말하지만 이 이십사 년도에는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 한 해를 돌아보면 정말 많은 일들도 있었고 힘든 일들도 있었고 어, 어려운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그 모든 순간이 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 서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해에 일어났던 일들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도 없고 다 헤아려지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 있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신뢰와 그리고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한 해가 어려움과 힘듦과 고단함 속에서도 감사로 이 한 해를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는 새로운 소망을 가지시고 한 해를 또 시작하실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행기가 비행을 할 때 마의 십일 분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마의 십일 분이라고 하는 것은 비행기가 이륙을 하면서 착륙을 할 때까지 이 모든 시간 중에서 가장 위험한 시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의 십일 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십일 분이 가장 위험한 시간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십일 분이 언제냐면 이륙을 할 때와 착륙을 할 때입니다. 실제로 항공사에서 일어나는 사고의 칠십사 퍼센트가 이 통계에 보면 이때에 일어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때가 비행기가 이륙을 하고 착륙을 하면 이 모든 시간 가운데서도 가장 위험한 그런 시간인 것입니다. 왜 그럴까? 전문가의 말을 빌리면 비행기가 이륙을 하려면 비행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힘을 다 써야 합니다. 최대한으로 모든 힘을 다 써야 되기 때문에 아주 작은 이상 하나만이라도 일으키면 그것이 사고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의 십일 분을 잘 지내야만 이 하늘 높이 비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비행의 모든 일들을 완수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 우리 교회는 비행 중에 있습니까? 아니면 날기 위하여서 지금 활주로를 달리는 중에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차고에 있는 걸까요? 아마 우리 교회는 날기 위하여서 활주로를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몇 년 동안 활주로를 달리고 있을까요? 제가 운전한 것만 해도 벌써 사 년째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교회가 창공을 날고 비상을 하고 부흥하는 데는요, 이와 비슷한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교회가 비상을 하려면 교회가 가지고 있는 모든 힘을 집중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교회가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륙을 하는데 실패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을 날라야 할 비행기가 활주로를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죠? 우리 비행기 좋지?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어떤 교회는 엔진 하나만 불 붙여서 활주로를 내내 뱅글뱅글 돌고 있습니다. 비행기는 하늘을 나는데 목적이 있지, 땅을 아무리 열심히 돌아다녀 봤자 비행기는요, 그 목적을 놓치고 사는 거예요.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정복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데 목적이 있지, 이거 잃어버리면 활주로를 돌아다니는 비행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해마다 당회 때가 되고 연말이 되어지면 목사들은요, 굉장히 바쁘고 심란하고 골치도 아픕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뭘까요? 연말이 되면 전화를 안 하던 성도님이 전화를 해요. 목사님, 내년에는 죽어도 안 합니다. 내년에는 아무것도 시키지 마십시오. 그러면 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분이 내년에 죽으려나 보다. 아니, 하나님이 그만두라고 하시지도 않았을 텐데, 하나님이 그만두고 너 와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도 않았을 텐데, 아니 왜 그만두려고 하는 걸까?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비상하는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이라도, 한 번이라도 교회가 비상을 해서 창공 높이 나르는 교회에 우리의 표어처럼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 모든 성도들이 행복한 교회를 저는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교회가 비상하는 교회가 되고 그리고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첫 번째는 교회가 비상을 하려면 조직이 필요하고 일꾼이 필요합니다. 당회는 무엇을 하는 거죠? 당회는 교회 조직을 만들고 그 조직 안에 일할 사람들을 세워가는 것이 당회입니다. 비행기가 이륙을 하는데 필요 충분 조건이 되려면 적어도 기체가 필요하고, 그리고 그 기체를 공중에 날게 할 수 있는 힘 있는 엔진이 필요합니다. 교회가 성장을 하려면 교회에는 기체가 되어지는 건물이 필요하고 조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건물과 조직이 날게 하기 위해서는 엔진과 같은 헌신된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외형적인 조건도 참 훌륭합니다만 그러나 부흥하기에 썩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기체를 날게 할 수 있는 엔진과 같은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씀했냐면 그리하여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하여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초대교회가 그리하여서 이것 때문에 초대교회가 비상하는 교회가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그리하여 이것 때문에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 초대교회는 평안하여지고 든든히 서가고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더하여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여기 그리하여가 뭐냐면 앞에 구 장 말씀에 나와 있는 모든 내용을 이야기하는 건데, 이 구 장 말씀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 사울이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다가 예수를 만나고 그리고 변화되어진 사건이 나타납니다. 그리하여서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그리고 평안하여지고 믿는 사람들과 구원받는 사람들 날마다 더하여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초대교회가 평안하여지고 든든히 서가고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더해졌던 역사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어졌냐면 사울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예수를 만나고 변화되어지는 데서부터 시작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변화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묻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제일 많이 변해야 될 사람은 누구입니까? 누구죠? 우리 옆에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나만 변하면 됩니다. 시작. 한 번 더 하십시오. 지켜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교회에서 진짜 제일 많이 변해야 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나입니다. 나. 나만 변하면 된다니까요. 나만. 교회 일을 하다 보면 느끼게 되어지는 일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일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이미 다 압니다. 그래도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가지는 참 서운함이 뭐냐면, 우리는 열심히 일하는데 아 조금만 도와주면 우리도 더 힘내서 일할 수 있을 텐데, 이것입니다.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열심만 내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요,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냥 보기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헌신이라고 하는 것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뭐냐면 희생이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희생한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우리가 희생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구원은 희생해서 얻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희생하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축복은 희생하면 우리가 더 많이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것을 왜 희생이라고 얘기하지 않냐면, 우리는 그것을 왜 내가 더 수고한다라고 말하지 않냐면, 사도 바울은 그렇게 희생하면서 그렇게 수고하면서 내가 그렇게 수고하고 그렇게 희생했지만 그것을 수고라고 여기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과 축복은 내가 희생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은혜요 축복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밭에 감추어 있는 보화를 캐내기 위하여서 우리 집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는 건데, 우리는 그것을 가리켜서 희생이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헌신은 희생이 아니고 보상입니다. 시작. 우리가 희생하고 우리가 봉사하는 것은 희생이 아니고 보상이라니까요. 보상. 자녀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공부해라, 공부. 여기 공부는 옛날에는 무조건 지식적인 공부였지만 요즘에는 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까? 열심히 해라, 열심히. 왜 열심히 하라고 말하죠? 그 나이대에 공부를 잘한다라고 하는 것이 자기들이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는 이미 복이요 그거보다 더 큰 보상이 없는 줄을 부모는 비로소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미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느껴질 때는요, 이미 늦어, 늦은 때거든요. 그런데 자녀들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는 자녀들에게 공부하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자녀들을 데려와야 이런 설교를 들을 수 있는데. 그런데 자녀들이 부모의 말을 보상이라고 들어요? 아니, 아니에요. 공부하라고 하면 부모를 위해서 자녀들을 희생하는 것처럼 여기죠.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신앙생활 잘하라고 하죠? 왜 기도 많이 하라고 합니까? 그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희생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약속이 있고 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희생이 아닙니다. 값진 보화를 살 수 있는 일입니다. 그 힘이, 그 힘이 교회를 비상하게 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과 축복으로 놀랍게 변하도록 하나님은 약속해 주신 은혜의 방편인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제 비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힘을 모아서. 분명히 이때가 가장 위험한 때인데, 그러나 이 위험을 무릅쓰고 교회가 비상하지 않으면 교회는 목적을 잃어버리고 방향을 잃어버린 교회, 그것밖에는 되어줄 수 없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이, 우리의 헌신이 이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대, 오늘 초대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교회가 평안하여지고 든든히 서가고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더하여지게 하시는 이 은혜를 저는 우리 모두가 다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의 가장 큰 유혹은, 사탄이 가장 우리로 하여금 어렵게 하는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여금 두려움을 갖게 해서 무엇을 하지 못하게 하냐면 헌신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비행기가 이륙할 때 모든 엔진에 불을 붙여야 하는 것처럼 교회가 부흥하고 창공을 날려면 모든 교회가, 모든 성도들이 온 힘을 다 집중해도 될까 말까 한데, 그런데 부흥을 위하여서 온 힘을 기울일 때 두려워하게 하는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정말 이때가 위기 상황입니다. 멈추자니 이미 비행기는 지금까지 달려왔던 속도가 있고 멈출 수도 없는 상황, 이 위험한 때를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견뎌내지 못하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온 교회가 힘을 다 모아야 할 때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올바르게 헌신하지 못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사기 칠 장 말씀에 보면 기드온이 삼백 명의 군사로 미디안 십팔만 오천 명을 이긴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삼백 명만 남기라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여호와의 승리는 사람의 힘이나 무기의 능력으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를 헌신을 한다고 할 때 그러면 우리의 수고 때문에 이 모든 일이 가능합니까? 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움 오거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더 의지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더 강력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고 기드온의 삼백 명, 이 삼백 명의 용사가 되어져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탄이 마침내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교회가 비상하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는 이 은혜를 저는 우리 모두가 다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적과 적과 동지를 잘 구분하십시오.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교회가 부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부흥하는 것은 단순히 사람이 많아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여지는 것이고 사탄의 영역이 그만큼 줄어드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만큼 확장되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교회가 부흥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교회가 부흥을 시도하면 반드시 사탄의 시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부흥하고자 할 때 그 방해가 교회 밖에서부터 올까요? 아니면 교회 안에서부터 일어날까요? 알기는 진짜 잘하시는데 교회가 부흥하지 못하는 원인은 교회 밖에 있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있습니다. 교회 안에. 그러면 안에서 반대가 일어나고 방해가 일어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군가가 헌신하지 않는 것을 볼 때, 누군가가 방관하는 것을 볼 때, 누군가가 반대하는 것을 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절대로 싸우지 마십시오. 절대로 싸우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방관자일 수는 있어도 반대할 수는 있어도 우리의 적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적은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적은 사탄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이 진짜 대적해야 할 사탄을 구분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사람들하고 싸우는 거예요. 매일 사람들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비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교회가 하늘을 나는 교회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외쳐왔던 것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날기 위하여 몸부림쳐왔고 활주로에서 너무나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활주로를 돌아다니는 비행기가 아니라 하늘을 나는 비행기가 되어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정복해 나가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이제는요, 교회가 이륙을 해야 합니다. 이륙하지 못하면, 이륙하지 못하면 교회에 소망이 없습니다. 힘을 모아야죠. 내 힘이 참 약한 것 같아도 모이면 강해집니다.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자리, 직분, 우리의 헌신된 이 모든, 모든 자리를 우리는 믿음으로 감당하셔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이기게 하시는 승리입니다. 우리의 적은 우리가 아니고 사탄입니다. 그러니 위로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섬기십시오. 제발 아멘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기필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만들어가고 성도가 행복한 교회를 저는 우리 교회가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은혜가 우리 온 교회 위에 부어지고 나타나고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가 창공을 나는, 그래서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해 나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능력 있게 확장해내는, 오늘 사도행전의 초대교회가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며 날마다 믿는 사람들, 구원받는 사람들이 더하여졌던 것처럼 하나님 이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우리 온 교회가 힘을 이제는 하나로 모으게 하시고, 그래서 서로 연합하여서 마침내 하나님 창공을 나는 하나님 귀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